지난 4월 정부는 양곡관리법 재의 요구에 대한 후속 대책의 일환으로 농업직불제 확대 개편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해당 계획에는 2027년까지 농업직불금 예산을 5조 원 수준으로 확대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에 최근 여의도에서 농민단체와 전문가 등 각계 인사가 모여 농업직불제 확대 개편 방안에 대한 열띤 토론을 벌였는데요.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정희용 국민의힘 의원과 한국종합농업단체협의회는 22일 여의도 산림비전센터에서 바람직한 농업직불제 확대 개편 방안 마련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지난 4월 민당정 회의를 열고 대통령의 양곡관리법 개정안 거부권 행사에 따른 후속 대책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후속 대책엔 농촌의 공익기능 증진을 위해 2027년까지 농업직불제 예산을 5조 원 수준으로 확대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직불제별 세부 추진 계획과 구체적인 로드맵이 마련되지 않아 일선 농업 현장의 우려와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돼 왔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이 같은 농업계 우려를 해소하고 농업직불제를 안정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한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토론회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직불금 5조 원 확대 목표 실현을 위한 실질적인 재정 확보가 중요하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특히 기존 농업 사업을 축소하거나 폐지하며 직불금 예산을 확보하는 것이 아닌 농업 직불금만을 위한 예산 순증이 이뤄져야 한다는 의견이 이목을 끌었습니다.
공익직불금의 어떤 확대 방안을 위해서는 결국에 재정 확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저는 중요한 과제거든요. 순수하게 순증하지 못하는 재정 확보가 순증하지 못한다라면 결국에 기존의 사업들이 제거가 되고 흔히 말하는 우리가 가장 많이 하지 않습니까? 농업예산 중에 윗돌 빼서 아랫돌 깨고 아랫돌 빼서 윗돌 깨는.
농업직불제를 통해 정부가 얻고자 하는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 명확히 제시해 농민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직불제가 단순히 농가 소득만 증가시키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식량위기, 탄소 중립 문제 등 시대적 이슈를 해결하기 위한 농업 정책 수단이라는 점을 농민들에게 명확히 제시해야 한다는 겁니다.
직불제도 명확하게 돈을 주는 목적이 농민들한테 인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농민분들이 이 돈을 받을 때는 내가 이렇게 돈을 받았으면 뭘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반드시 인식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농업직불제는 생산비 급등이나 농산물 가격 하락 등과 같은 갑작스런 상황에 대응하기 어려운 만큼 이를 보조하기 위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농가 경영안정제도나 농업재해보험 등을 확대해 농업직불제가 다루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해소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공익직불금은 어쨌든 농가 단위 내지는 이제 면적 단위로 이제 지급이 되기 때문에 변동이 발생이 돼 갑자기 소득이 확 떨어지거나 수입이 확 떨어졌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정책은 못 되다 보니까 이런 변동성을 좀 제거하는 그런 사후적인 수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번 토론회를 주최한 정희용 의원은 논의된 내용을 토대로 농업직불제 확대 개편을 위한 제도적 뒷받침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이호철입니다.